야야야, 그거 피하면 어떡해. 그거 맞아?
무력화.
살려주세요.
아, 다 물려. 에라. 너 어디 갔니?
왕 버스다, 버스.
버스 맞아?
왕 버스다.
경운기 같은 느낌으로.
<laughs> 결국은 알았어,
덜덜덜덜덜.
어, 말넘심.
곱삼 플러스 일이구나.
기사님한테 말넘심.
에헤헤.
황금 경운기 있잖아요. 와, 아이고, 매, 나였구나.
하트 여기밖에 없어?
네.
이펙트 빼, 응?
여기 띵.
우와, 진짜.
뭐, 뭐 이상하게 들리는가?
몰라요. 어, 이상하다. 딜이, 딜이, 부, 딜이 부족한가 본데?
몰라요. 응?
일이 부족해요.
아니? 민자랑
이건가?
해치웠나?
이건가?
<laughs> 냅다 누워.
<laughs>
레이트?
음, 음.
누가 내 자리로 와도 맞았는데?
아파라.
와!
아,
다 맞아드렸습니다.
그, 그, 그 다 맞아 들고서 나한테 뿌리는 거야, 지금 그거?
아, 더블유 드리고러 왔는데 너무
무력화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 돼?
억울한데?
진짜 맞아?
너무 억울한디? 더블유 드리러 왔는데.
아, 그런 거예요?
예, 너무 억울하다.
어, 아!
어? 와.
무력화 실패 뭐야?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굿.
안타깝게 된 거 아니겠어요? 캐리 좀, 캐리 좀.
해리가 뭐죠?
Hayoung님 버스 카운터가 없지롱.
우왕.
어, 이거 어떻게, 어, 이렇게 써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조금만 더 못하네.
무력화 나올 시간 됐는데.
<laughs> 저게 뭐야, 진짜. 아.
알잘, 알잘.
어, 아니다, 아니다. 열한 시, 아, 아니에요. 열한 시 아니에요.
그러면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열한 시 아니라고? 그럼 일곱 시인데? 그럼 일곱 시인데?
일곱 시.
어, 다 살았어. 어떻게 살았노?
어우, 깜짝 놀랐네.
바로 말해드리겠습니다. 아, 나 이거 알키가 안, 안 올라와.
네.
이거 어떻게.
어, 뭐야.
에? 이건 뭐 해요?
여러분, 제가, 제가 변신했어요. 여러분들을 위해.
이게 무슨 소리야?
요.
제가 더블유로 여러분 변신 게이지를 없애주려고.
아, 저희 게이지 줄여주려고. <laughs> 게이지 줄여주시려고. 아이야.
와, 자꾸 벽돌을 칼같이 가져가는데, 그거?
음, 아까랑 위치 똑같다.
고객님 자리 있을 때. 누가 누워서 맞았다.
반대였구나. 어, 예.
어, 카운터를 반대로 썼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부활 잘 컷이네.
<laughs> 왜 이래.
아, 빗나갔네, 이걸.
막인 하나도 못 묻혔네.
어, 어, 저 뭐냐, 무력화야?
아, 맞다. 아, 방금 다 피해, 뭐야, 진짜?
야호.
무력공 진짜 빠른 거 봐. 회수 하나밖에 안 맞았는데.
한 명밖에 안 던졌다고 또 부르셨다.
응? 응?
어?
뭐였지?
아, 룰렛. 어?
뭐야, 어딨어?
나이스.
아?
응?
똥쟁이다, 난 똥쟁이.
빨간 하트.
아, 난 멍 때리고 있네, 계속.
자,
또 멍 때리고 계세요?
멍. 가영님이 캐리해줄 거니까 멍 때려도 되죠.
그게 무슨 소리야?
감사합니다.
해도. 아, 도망가면 바보. 오, 어떻게 살았지? 아! 나 카운터 치러 앞으로 들어갔는데 똥, 똥 퍼뜨려야지.
아, 왜 무슨 소리야? 왜 그래? 그런, 이런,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굿.
해.
아, 게임 소리가 안 들린다, 이거.
사고 치고 큐하는 거 재밌네, 이거.
어,
어? 어라? 예?
네?
예?
왜요, 왜요?
그렇게 됐습니다.
예?
아, 죄송. 죄송.
예?
야, 이거, 그 상황인 게 너무 웃겨.
사기야 사기.
뭐야? 뭐, 강투 위, 강투 위치리 블레이야?
블레이드 사기다 블레이드 사기.
<laughs>
블레이드 사기다.
블레이드 너프 좀요.
아, 웃기네.
예?
뭐?
아,
나이스.
와, 딜버스다. Hayoung님 버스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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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버스요.
어, 잠깐만 각인만 바꾸고 감.
음, 네.
탈출할 것 같은데, 얘.
각인만 바꾸고 감이 아니라 시작이네.
아니, 이 친구,
어허.
바꾸셨나요?
음,
하긴 나 승부사인데.
이, 반, 반, 반.
돌려, 돌려, 돌려. 호호! 돌려, 돌려, 돌려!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는 거냐고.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단열 행동.
그래서 저녁 먹어서, 저, 잘 먹어서 저녁 먹, 먹으셨잖아요, 결국. 아이고야.
강투 먹었어요. 잔을 못 먹고.
아, 그래요?
자꾸 그러면 나 추락한다. 나 해도 물어?
어,
어, 그건 좀 곤란한데.
협개물단으로 진화하신 건가요?
아직 우린 저희, 저희 협계, 협계물 다니긴 해요.
저도 열심히 협개문 중.
고.
빙.
아,
여기 같이 오실 고기님, 어,
어, 저기 와주실래요?
눌러서 패턴 해주실 고기님, 굿.
아,
어, 공포 걸렸다. 아!
어, 죽었어요? 아니죠, 설마.
<laughs> 아니야. 모르겠네. 어, 그거. <laughs>
아이고, 매.
아유, 다 맞고 있네, 진짜.
어, 똥.
어?
이, 이,
비비기.
비둘기 돌아올 텐데, 거기서 있을 거야?
야호.
안 해? 저 있다.
저 있다.
맨 위에. 나네? 아, 나 없는데?
하영님이당. Hayoung 컷. 어.
굿.
진짜 그럴 거야? 정화 좀 써줄래요?
네?
정화를
정화가 없어요.
맞아요.
써달라고?
정하요.
Hayoung님 방송이다.
정화 없어요.
계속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
정화가 뭐죠?
어, 그렇구나. 안타깝게 됐습니다.
이 사, 이 사람들이? 야, 이거 확 안 해. 지금 그렇지? 석경으로.
헉, 헉, 저 불러주세요.
알아서 하십시오. 어? 어,
어, 네. 알아서 할게요.
전작권님은 전작권님은 불러야 돼.
네, 전작부님 일곱 시요.
깨물 거야.
진짜 그거 맞아요? 여기서 저 죽이시고, 다음에 여섯 시인데 좀 대-, 대기했다 갑시다.
아! 네.
저 진짜 말 안 듣는 것 좀 봐. 고기님 어떻게 된 거예요?
아유, 어, 안녕하세요?
진짜? <laughs> 그러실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한 칸 더 내려갈 수 있는 줄 알았어.
<laughs> 그 다음에 그 다시 일곱 시로 갈 건데 대기했다 가십시오.
어휴, 대기. 잠시 보고. 오케이. 여기서 왼쪽, 어. 네, 이제 가면 되죠? 어, 너 치워, 너 싫어. 오케이.
저희 뭐지? 열한 시로 갈 거예요.
저, 이제 문, 저 이제 문만 나오면 돼요.
그냥 이, 이쪽 길로 쭉 가시면 돼요.
저도요.
아, 문만 나오면 된다고?
네네.
기다렸다가
왜 문이 없지?
문 찾았다.
네, 다섯 시로 가시.
야, 문이다.
진짜 너무 빠른데?
아따.
팍, 팍,
너무 잘하죠?
아니 왜 또 와, 나, 왜 또 와가지고 나를 쥐어패고 있는데? 그거 맞아?
누가요? 잘 모르겠다.
당신이요.
아, 저도 Hayoung님 버스 타고 싶은데.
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어, 여기 되게, 되게 달아요.
어, 저 쿠크 가야 될 거 많은데.
아, 진짜요?
네.
그, 저의 뭐지? 정화 좀 써주시면 감사합니다.
정화요?
먹었는데요?
정화는 아까 써드렸는데, 한문이 두 개가 있었잖아요.
어, 뭐야?
맞죠?
갑자기 미나보다. 아이,
<laughs> 가뿐니.
그,
언제 죽었지?
당신이 죽였잖아!
그러니까요.
언제?
정화 좀 써주실래요? 했는데 죽어 있던데요?
그니까.
아, 진짜? 뭐지?
당신이 죽여놓고 왜 죽어있냐고 물어보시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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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금
우와,
뭐 이어, 역시 이게 맞지. 이거지, 이거지.
키보드 좀 다시 해야겠는데.
여기서 각인이 바뀌나?
아, 들어가면은 여기서 각인 바꿀 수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
잠시만. 승부사 좀 빼야지. 음.
이거 하고 뭐 하실 거예요?
아, 단열행, 아브레주도 해야 돼요.
어.
어, 트리님.
네.
아브 같이 하실?
그,
네?
아, 아브는 좀 무서운데? 그래도 할까요?
<laughs>
아벌슈도 괜찮지 않을까요?
저도 좀 무서, 너무 무서워요. 저도 아브레주도 무서워요.
그, 그 무섭다는 게 그 아마 그 공팟 사람들이 무섭다는 거겠죠? 못할까 봐. 맞죠?
그렇죠.
아니요, 그냥 무서워요.
아브의, 아, 아브는 그냥, 개인적으로 아부 이게 생리적으로 거부감이 들어가지고.
<laughs> 근데 아까 달님 뭐 언제 온다 한 적, 한 거 있어요?
아브 네 캐릭이나 남았는데.
네?
달님 언제 온다 아, 나가셨어요?
아니요.
아니면 그냥 나가신 건가?
그런 거 딱히 들은 게 없는 것 같은데?
음.
그냥 골뱅이 달 치면 돼요.
아.
그,
아드가 아니라 저 뭐죠? 속도 빠르면은 데미지 올라가는 게 뭐였죠?
네? 그런 게 있-
돌대요? 돌대?
빠르면 댕지 올라가는 거 그, 그,
돌격대장.
아, 돌대인가 그게? 아, 돌대
네.
네.
이겼네.
아예 돌대 맞을 거예요.
와, 진짜 제 세팅이다. <laughs>
아, 딜세, 딜 세팅, 아하.
아, 세팅을 딜로 바꾸고 있구나.
돌대,
갈망, 갈망도 빼야 되나요, 그럼?
예, 예? 니, 님들 그거 맞아요?
<laughs> 알고 보면 끼셨는데요. 굿.
응? 이 사람, 이, 이 사람들이?
괜, 괜찮아요. 알아서, 알아서 차력쇼 해주시겠죠, 뭐.
아, 근데 제가 서폿이라 괜찮습니다.
이 사람들이?
하긴 제가 딜하는 거보다 스포기님이 하시는 게.
오, 성공.
승부사, 승부사는 빼셔야겠는데?
승부사 뺐어요.
아니, 이 사람 캡처, 캡처에다가 저기다 이르는 것 좀 봐.
빼셨구나.
아, 저 너무 웃기네.
아, 일러야죠.
왜요, 왜요?
뭐야, 이, 어이, 트리시 갈비지는.
아.
엠브이피 뺏은 거.
블레이드 너프 좀요.
네?
죄송한데 단대 블레이드인데요?
블레이드 너프 좀요.
퍼스트면 인정하지만. 에마 제가 할게요.
냉.
단지 블레이드도 좋다고 생각해요.
왜죠?
아, 비둘기다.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뭐야 이거 다 피했어? 그럼 뒤로 오겠네? 피해야지.
레이저!
맞을 뻔했다.
어, 이제 아무도 안 맞네. 혹시 똥 좀 두고 드리고 가도 되나요?
안 되죠.
내가 하나도 안 뜨네.
Hayoung님, 오십오 줄쯤에 아드 빨고 북한테 종이천 종 해주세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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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언제요?
오십오 줄쯤에.
이십오 줄쯤에요?
점화 키고 종이천 한꺼번에 다 들어가게끔 박아주세요.
어디였어요? 그,
어?
언제요, 이거?
파란색이요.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겐.
아, 뭐야, 좀 깨달라고 얘기를 해. 정화 좀요.
해주세요.
정화 없어요.
네. 괜히, 내가 괜한 걸 말했구나.
저하가 없는 도화가인데요?
이쪽으로 놓을게.
하영, Hayoung님 누워 계신다.
오, 핫도는, 핫도는 신나는 노래.
그거 맞아? 그거 맞아. 맞냐고.
아, 네? 뭐가요?
구십오다.
이십오 줄이에요? 그러니까 사, 아, 늦었어요, 이미?
아, 까비. 까비. 너무 늦었어. 예.
누가 들어, 누가 들어가셔야 되는데.
그 이미,
이야.
누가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미 늦었어?
이미 떼바시 했을 때 구십오 줄이었어.
아, 진짜 몰랐어.
어,
얘기, 얘기해
어, 저,
여기, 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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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화.
주시지.
정아, 정아.
아, 정화, 정화.
어, 됐다.
아, 누가 너,
파란색이요.
파란색? 파란색이요? 파란색?
응.
Hayoung님 중, 파란색, 파란색.
네, 파란색이요.
아, 몰랐어. 저 뭐지? 줄을 몰랐어. 근데 왜 날 패고 있는 건데, 맞아?
왜냐하면은 그 구십 줄부터
Hayoung님 피 없음.
어,
그 댐감이 걸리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제 그, 아, 구십 줄 가깝게 만들어서 한 방기를 때려 박으면은 좀 많이 스킵이 된단 말이에요.
아,
한마 스킵하는 법이 그거예요.
와, 그렇구나.
그러니까 저달 받고 공버프 다 받은 다음에 그 한 구십, 구십일에서 구십오 줄 사이에 그 떼바시, 떼바시 먹으면은
우리 리트할까? <laughs> 우리 리트할까?
어,
줄 스킵할 수,
아니, 팔십삼 면, 팔십삼 면 충분해.
아니, 그거 한번 해보고 싶잖아.
이거, 컨트롤 C 안 눌러도 돼요?
아, 누가 파티장인데?
나는 안 눌러도 되지 않아요?
아, 나는,
몰라요.
거기
아, 나도,
아, 니나 보스려고?
있는 것 같은데.
타겠어.
예. 이거 해보고, 그 뭐냐, 안 낸다 싶으면은 그냥,
아파. 아프다고! 아, 내가, 내가 죽, 아,
타겠어, 타겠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Hayoung님이 살아계시는 니나브여가지고.
도화가가 둘이지만 힐은 주지 않는다. 뭐야, 이거.
그런 거 같아.
네, 힐 드렸는데?
당신 뭐야? 왜 글로 가 있어?
알 드렸는데?
아, 예, 냉큼 집어먹었는데 또 없어요.
저 낙인 있는데요? 저 낙인 있는데?
아,
어.
저 낙인 있어요.
뭐 내가 갔다 올까?
자, 저,
포기님이나 가주셔야 될 것 같은데?
죽였어요.
뭐야, 죽었다. 뭐야?
어?
조각성 썼어요.
와, <laughs> 대박이다.
아, 초각성, 초각성을 죽여버려.
어?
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초각성을, 초각성을 죽여버리셨는데?
아, 초각성이 벌써 찼어요? 그렇구나.
저거 타수 많으면 빨리 차요.
Hayoung도 초각성 이제 있지 않아요?
나 초각성 아직 한참 안 찼어.
와.
점화소선 타수가 많은 편이 아니라서.
저런.
아, 스킵해줘. 나 소리도 안 들려서 이거.
시키면 안 돼요, 저.
응, 쉽지 않대.
<laughs> 알아요.
그, 봐주실 거죠? 딩카고?
아니요.
아니요, 그냥 소각성 막으면 죽을걸요?
그건 그냥 나 아직 초각성 아니야.
아, Hayoung이 초각성으로. 아이, 곧, 고차요.
그, 괜찮은 고참.
아, 아, 이거 알티가 안 눌려, 이거. 알티.
여기나 여기 아홉 시 옆에, 양옆에 검은색.
네. 오, 토한다, 토한다.
잠시만.
아, 아.
뭐 술, 술 먹은 다음날.
야, 이럴 거야?
과음한 다음날.
아홉 시 양옆에 아무데나.
아, 잠깐만, 이거, 해지.
야후!
형님 초각 쓸 때 말씀 주세요.
어, 이미 썼는데요.
열 줄 남았어요.
네. 몇 주 남았는데요?
열 줄만 견뎌면 돼요.
아, 이제 끝났네.
그 다음에 여기, 여섯 시 여기.
이거 패턴 안 봐도 끝나는 거예요?
빠세! 따!
어.
와, 나이스.
조금 남았다. 잡았다.